제 냄새는 아니에요.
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뿐.
상대 개잘함. 아, 그래? 개잘해? 그럼 도란검 가야지. 개잘하는 사람은 어 도란검 가가지고 확실하게 이제 개 못하게 만들어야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자. 저희 집 지금 인테리어 중이에요. 곧 있다가 곧 있으면 이제 이사 갑니다.
죽는 건 쉽지.
십육 년에 십오 년이죠. 십오 년에 지층 일 호에서 생활을 마치고 아 이제는 저희가 상층부로 일 층으로 갑니다.
정의, 말은 그럴싸하지.
좋아. 페이커급 해물님 감사합니다. 좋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
좋아. 잘했네. 이, 이를 처음에 올리나? 요즘에는 E 안, Q 올리나 처음부터? 요즘에는? Q 가자, Q. 오케이.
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다.
좋아. 어, 렉사이는 암컷이에요, 암컷. 뭐가 좋아요? 추임새야, 추임새. 어, 시청자들 채팅하는 거 봐도 좋고, 추임새예요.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야, 근데 아까 진짜 졸렸는데 참 사람 몸이 신기하다. 제가 원래는 밤에 알잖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제 수면 저거 리듬을 밤에 세 시간 자고 운동 갔다 와서 한 시간 반 정도 자가지고 하루에 한 네 시간 반에 다섯 시간 자거든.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
근데 요즘에 계속 이제 인테리어 때문에 아파트 밤에 세 시간 자고 못 자는 거야. 그 뒤로 계속 일해야 되니까. 그래서 왔을 때 몸이 좀 녹초였거든. 되게 힘들고.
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
근데 그 이십 분 자고 나서 더 바이오 리듬이 좀 더 상했었는데 방송하다 보니까 또 힘이 나네. 참 이게 신기한 것 같아. 좀 약간 시청자가 이 비타민이라는 말이 그냥 빈말만은 아닌 것 같아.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빈말처럼 항상 했는데 오늘 보니까 그 빈말 속에 진심이 담겨져 있었던 것 같아. 어.
한 번 실수하면 그걸로 끝이야.
그러다 훅 가요 해물님. 그거는 임마 너 몸 기준이고 내 몸은 달라. 너의 몸과.
이 길 끝까지 간다.
퍼스트 블러드.
적게 자면 수명이 줄어든대요. 저는요 수명이 이백삼 살이어서 줄어들어야 그래야 일반 사람들과 똑같이 어 살다가 갈 수가 있습니다.
잎사귀는 떨어지기 마련인가?
좋아. 좋아. 카정당했어요. 알았어.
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
딱 빠지고 평타 이, 이로 빠지고 이렇게 한 번 더 모아주고. 적팀 리신 올 수도 있어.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Warding warding warding. 오케이, 피해주고.
죄인은 잠들지.
띄워주고. 좋아. 어차피 저거 E는 필요 없어. Q만. 으아! 오케이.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어, 진짜 할아버지까지 병, 방송할게요. 해물파전의 긍정 룰 세상을 시작합니다. 하하하하 이러면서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올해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법.
오랜 후까지 여러분도 어? 그때까지 방송 보세요.
검 하나만 이 먼 길을 나서다니.
하! 좋아. 굉장히 잘하고 있어. 한 번 더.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한 번만 더 맞추면 돼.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잡을 수 있다. 일단 이거 맞춰야 돼. 그렇지. 아, 쉴드가 차지 참. 쉴드가. 조심해야 돼. 여러분들 지금 씨에스도 다 먹었습니다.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
네? 티끌 모아 태산이란 말 있죠? 지금 저는 태산 모으고 있어요 계속. 근데 얼마나 큰 태산이 되겠습니까? 으아! 쉴드 끝나면 여기서 전멸! 잘 가라! 피흡하고 빠져!
이게
아하하하! 이게 여러분 야스오입니다. 오면 잡죠. 어, 리신. 아, 노플. 오케이. 스태틱이나 살까? 신발도 하나 사야겠다. 음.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
물약 주세요. 어, 와드? 와드도 하나 주실래요? 요즘에 좀 장사가 잘 안 되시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하나 더 주세요. 뭐 돈도 많은데 뭐 이 정도쯤은 저 서민들을 위해서 내가 쓸 수 있지.
ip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어, 수고하시오. 오케이. 가자. Go go go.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
아, 드디어 이거 내려오다 보니 어? 내, 내가 터전을 꾸리고 살 수 있는 곳에 도착을 했구먼. 이곳에서는 내가 저 촌장이구먼. 어? 이곳에선 내가 촌장이요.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제가 존경하는 해물파전 형님, 다음 판 탈론해주시면 안 되나요? 저 친구가 말로만 존경을 한다고 하고 팬클럽 가입도 안 해놓고선 너 임마 탈론을 보기 위해서 어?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마음에도 없는 소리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마음에도 없는 소리 하는 거 아니야? 그것도 막 옛날부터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고 존경이란 말은 최소 한 달 전부터 그런 마음을
내일을 기약할 순 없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느꼈어. 그런 말을 해야 되는데 지금 바로 그 말을 생성해내가지고 이거 뒤로 빠져.
빠!
처치했습니다.
빠져! 오케이, good! 와봐! <laughs> 좋아. 여러분, 이게 바로 여러분들 어, 변화된 해스오입니다. 네, 이게 여러분들 제가 이제 변화했거든요.
죄인은 잠들 수 없.
이제는 야스오 못하는 시즌은 끝났습니다. 제가 말했죠. 어떤 캐릭도 노력하다 보면 잘할 수 있다고. 제가 여러분께도 조금 용기를 드리는 것 같네요. 여러분들 못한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정진하시면 저처럼 이런 식으로 캐리할 수 있는 야스오가 될 수가 있습니다. warding 하고 가죠. 왜냐면 아이템 두 칸을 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템은 역시 static 단검의 재료인 단검과 싸움꾼의 장갑이죠. 자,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뿐.
완벽하게 좀 어, warding까지 생각한 아주 섬세한 플레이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백유빈이 감사합니다. 어, 저스티스 어서와. 매니저 채팅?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
형 다시 친추 걸어줘. 형 친추했던 거 키우고 있던 건데 그냥 키우는 거 포기하고 본, 본캐 아이디를 불러야지. 본캐 아이디가 그거 맞아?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죽는 건 쉽지.
어, 저 친구가 예전에 저 법방할 때 사실 정말 도와준 걸로 따지면 사실 불량형보다 훨씬 더 저 많이 도와주고 고마운 친구예요.
빨리 가는 게
불량형도 진짜 많이 도와주셨잖아요. 근데 그보다도 더 많이 도와준 친구가 저 친구야. 진짜 고마운 친구죠. 저는 이제 카오스 할 때 버루빵 중계를 했는데 그때 제가 인맥이 없었거든요. 제가 좀 개인적인 성격이라서. 근데 저 친구가 이제 지금의 만식이가 인맥이 장난 아니지. 만식이처럼 저한테 버루빵을 물어다 줘서 방송이 이제 클 수 있게 도와줬죠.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다 형이 능력이 쩔어서 그래. 근데 그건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방송하는 사람이 능력이 없었으면 아무리 저 친구가 막
아군이 당했습니다.
명예는 이름이 아니라 심장에 있는
좋은 선수들을 잡아줬어도 아마 뜨지 못했을 거야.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좋아하시는 이유가 그런 방송 능력이 탁월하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피해주고, 그렇지.
바람을 따라
공 딱 피해주고 마무리 짓고 빠지고 빠지고.
학살 중
오케이. Good이네요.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 주시면 됩니다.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몸.
오케이. 좋아.
내 명성은 실추된 지 오래.
여러분, 사이온이 심한 게 아니고 제가 지금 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사실 지금 플레이로 패드립 치고 있는 거예요, 사이온한테. 이거는 좀 미안하네요, 사이온한테 제가. 지금부터는 조금 어, 좀 정제된, 절제된 사이온을 좀 그만 괴롭히는 플레이를 해야겠네. 좀 미안함이 가득합니다, 사이온 저 친구에게. 일단 집에 가서 static 단검 하나 사올게요.
스태틱 단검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좀 생각을 해봅시다. 팔백오십 원. 아이, 좋아 좋아.
정의?
<laughs> 아, 아, 스트레스가 다 풀리네.
말은 그럴싸하지.
역시 이래서 게임은 잘해야 되나봐. 야, 더샤이는 얼마나 좋을까. 그냥 친구들한테 어? 막 싸운 일이 있어가지고 스트레스를 받아. 아, 아, 스트레스 받아. 집에 가서 롤이나 해야지. 롤 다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pentakill <laughs> 이러면서 바로 바이오리듬 좋아질 거 아니야.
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
진짜 부럽다. 내가 간접 경험하네 이번 판에. 간접 경험해.
처형되었습니다.
좋아. 더샤이 디스하는 건가요? 칭찬하는 거지 무슨 소리야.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엄청 칭찬하는 거지. 좋아 좋아
내 칼, 오직 한 가지 목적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렉사이 좋아. 잘하고 있나봐. 어, 뭐야. 렉사이 지존 못하고 있네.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
오! 지존이란 말로도 부족할 정도로 못하고 있네. 이래서 신이, 신이 이래서 대단한 거야. 봐. 우리 팀의 렉사이가 똥을 싸니까 우리 팀의 내가 평소에 못하다가 갑자기 캐리하잖아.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
이러니까 신이 존재하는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러니까 신이 존재하는 거야. 세상에.
죽는 건
이 밸런스가 항상 맞다니까 보면. 이거 쫄지 않아도 돼요. 쫄 필요가 없죠. 충분히 빠져나갈 수도 있습니다. 왜냐? 점멸이 있기 때문이죠.
나의 성은 사치.
좋아. 자, 뒤로 빠져주면서 이제는 이제 재앙을 제가 줄 때예요. 어떻게 재앙을 주냐? 일단 시야 플레이 저희가 먹어야죠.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이야.
일로 다니다 보면 아, 바다, 바닷물 냄새가 나는 벌레 한 마리가 있어. 이겁니다. 갯강구. 바다에 사는 벌레인데 어, 역시 연못, 물이, 물 근처에 갯강구 살고 있죠. 이런 식으로 현실을 어느 정도는 수용을 한 그 리그 오브 레전드의 어, 시스템입니다. 잡아주고.
아직 죽긴 이르다.
갯강구야 저거. 바이게 아니야. 제가요 여러분들 근처에 서해안이 있어가지고 바다 많이 가봤어요. 을왕리, 갯강구. 잘 보세요. 이겁니다. 저거 이거예요. 보세요. 맞죠? 갯강구. 저거 이거예요. 갯강구. 이게 갯강구거든요. 갯강구예요. 갯강구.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법.
아, 극혐은 무슨 극혐이야. 벌레인데 그냥. 어, 바다의 바퀴벌레 같은 거야. 바다의 바퀴벌레. 저게 근데 실제로 보면 귀여워. 그리고 저거 모아가지고 저 불에 튀겨 먹잖아. 숯불에다가. 특히 숯불로 해야 돼. 그래야 더 고소해. 그냥 낚시하다가 아빠, 아빠랑 이제 바다 낚시 가잖아. 그냥 이제 숯불에 구워가지고 저거 하나 먹으면서 낚시하잖아. 시간 가는 줄 몰라.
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다.
어? 시간 가는 줄 몰라. 시간 가는 줄 모른다니까? 진짜 맛있어. 좋아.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Warding warding. Warding하고. 먹은 적도 없으면서 뻥치지 마세요. 저걸 어떻게 먹어? 어휴, 아무리 저 번데기도 저런 종류라고 해도 실제로 살아다니는 거 돌아다니는 거는 못 먹지.
검 하나만 갖고 이 먼 길을 애쓰다니.
처치했습니다.
실제로 살아다니는 거 돌아다니는 거는 내가 막 살아서 움직이던 걸 보면 먹기가 힘들어.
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라.
저건 못 먹지. 좋아.
이 끝까지 간다.
이제는 뭐 떨이 파밍도 좀 해주고, 어, 떨이 파밍 좀, 좀 해주고. 으 어, 자, 이거 막아지네 참. 그러고 보니까 이걸 내가 여태까지 왜 안 막았지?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저게 사이온 가장 견제할 스킬이 저거 아니야? 저걸 여태까지 왜 안 막았지? 저거만 막으면 사이온 끝이네 사실상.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좋다. 오케이. 피해주다가 저거 할 땐 막자. 정말 급할 때는 막고. 그렇지. 한 방씩 찔러주고. 좋아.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법.
뒤로 가서 여기서 당겨주면서 여기서 한 방 쳐주고. 오케이. 여기서 칠 쓰고 저만 쓰고. 그렇지. 여기서가 중요해.
방랑자의 길을
아! 리신이! 리신만 없었으면 저의 캐리가 당연한 건데요. 정말 아깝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죠. 강자에겐 언제나 날파리가 꼬이기 마련. 어쩔 수 없죠. 강자에겐 언제나 날파리가 꼬입니다. 강자를 이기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서로 손을 잡고 강자를 죽이려고 하자. 여러분 눈높이에 맞춰드리면 런닝맨 아시죠? 항상 종국이 형을 죽이려고 하하와 광수와 재석이 형이 연합하죠. 그런 겁니다. 갑니다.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혜진이에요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에이투 고의미 없다님, 아, 아, 이 고의미 없다님 팬클럽 가, 가입 감사합니다.
정의 말은 그럴싸하지.
와이걸님께서 팬가입 감사합니다. 간다. 광수, 광수형, 광수형, 광수형. 강수가 아니고 광수형. 잘못 말했네요. 석진이 형은 뭔가요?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법.
석진이 형은 우리 편에서 렉사이, 이제 게임 스타트를 얘기해줬지. 렉사이가.
좋아. 착한 꽃뱀님, 듀, 주듀 자장님 감사합니다.
죄인은 잠들 수 없.
보겸가님 감사합니다. 좋아. 다이브 쳐도 이길 것 같은데?
바람을 맞아라.
이런!
적이 당했습니다.
지금 정도 땐 한번 죽어야 돼요. 왜냐면 사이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킬을 먹고 초기화가 되게 되면 저한테 이제 엄청난 이득을 줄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한번 죽는 것도 괜찮아요. 어, 물론 제가 일부러 죽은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일부러 죽지 않았어도 그 다음 상황이 그다지 뭐 울 상황만은 아닙니다. 좀 괜찮은 상황이긴 하죠. 네, 메밀 감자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슬슬 던지네요. 아닌데! 네가 잘못 본 건데. 간다. 아닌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고고고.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
맷돌림 팬가입 감사합니다. 간다.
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뿐.
신발 업그라라고. 리신 잘한다. 맞아. 리신 잘한다. 힘내라 렉사이. 알겠지? 렉사이를 탓하기보다 저 친구가 긍정적인 친구야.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에.
보니까 못해도 용기를 줘야 돼. 저거 봐. 블랑이가 잘하고 있잖아. 항상 똥 싸는 친구가 있으면 캐리하는 친구들이 있거든. 그래서 밸런스가 맞아 맞아지거든. 이거 그냥 밀어버리자. 어차피 사이온 지금 솔깃하기 힘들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똥 내려가게 해야 돼. 사이온 똥. 오케이. 레드 같은 거 가져가다가 그냥 리신 같은 거 잘라 먹어버려야 돼. 오케이?
죽는 건 쉽지.
해물형은 왜 내 글 안 읽어줘요? 너무하네. 아니야 아니야. 니 글 읽고 있어. 뭐, 뭐 자이라랑 같이 올라고 하겠지 뭐.
황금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
미드 밀어버리자. 가자. 아 뭐야, 왜 맞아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왜 맞아? 이거 여러분들 이거 안 막아져요? 이거 식물 안, 안 막아져? 식물은 안 막아지나? 아니 뭐야, 식물은 왜 안 막아져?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동물성 스킬만 막아지나? 안 막아져? 안 막아지던데? 내가 훨씬 먼저 썼는데?
하늘은
의아했어. 와!
않는.
우와 잘한다. 야 내가 느린가 보다. 이번에 케이틀 궁도 못 막은 거 보니까 내가 느린가 봐. 내가 좀 느렸나 봐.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좋아.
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
E는 막아지고 Q는 안 막아집니다. 알았어. 그럼 E는 내가 막아볼게. 일단 집에 가서 몰락한 왕의 검을 사야 돼. 어, 요거면 이제 다 죽었어. 그만 top으로 돌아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어, 저의 저기 제가 어디 갈까 조금 고민했었는데 저의 고민을 깨끗하게 해결해 주셔서 정말 감사히 감사의 인사 거듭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고맙습니다. 가자.
이 길 끝까지 간다.
형 크리스마스 이브 때 뭐해요? 자지. 자고 일어나서 방송해야지. 내년에는 근데 방송 못할지도 모르겠어. 내년에는. 이번 연도에는 제가 일부러 이제 여자친구를 안 사귀었어요. 방송 때문에. 일부러 좀 다가오는 인연들도 좀 멀리 했는데 내년에는
죄인은 잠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마 그런 것들이 좀 풀리지 않을까.
수 없.
음, 잠금 장치를 제가 좀 풀 거라서 내년에는 아마도 좀 여러분이 크리스마스에 못 본다고 하더라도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
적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걱정하지 마. 막아.
방랑자라 길을 잃은 건
백도 할게.
제압되었습니다.
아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미드 터졌어요. 아니야. 이, 이 차 다 살아있어. 내가 이거 밀면 개이득이야.
평화를 찾고 싶나?
사이온 집에 오는구만.
그렇게 해.
사이온이 와봤자 이미 밀린 후일걸? 지금 집에 가면 다 밀었지 이미. 밀고 가면 되겠다. 거기다가 여기서 봐봐. 뒤로 움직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럼 사이온이 일로 오겠지? 여기서 나도 뒤로 움직여. 일단 여기다 와드하고 레드 있나 확인해. 그리고 여기는 와드가 있을, 여기가 없을 거야 와드가. 여기다 일단 하나 하고 이걸 다 먹어.
정의 말은 그럴싸하지.
먹으면서 어떻게 하냐? 이 스택 모아. 이런 식으로 낚아버려.
정의는 실추된 지 오래.
바로 원콤으로. 몰락한 왕의 다 들어갔어. 이런 식으로 모랑을 여러분들 저거 하셔야 돼요. 활용 활용. 그렇지, 활용. 피하고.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아, 준시스템 파전님께서 별풍선 백 개를 또 이렇게 잘하는 모습 보니까 얼마나 좋냐며 맨날 잘해보라고 별풍선 백 개 선물 감, 감사합니다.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고맙습니다. 진짜 희귀한 장면 보시네요. 어? 진짜 여러분들 희귀한 장면 보시는 거예요. 저도 사실 지금 이런 경험 별로 없어가지고 약간 어색한데 여러분들 정말 운이 좋으십니다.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준시스템 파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자 약간 그 억눌려 있던 모든 그 불만을 내가 딜로 표출하는 것 같아.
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라.
좋아. 투명가도 두 개 정도 좋았다.